40이라는 스탯이. 알렉 뽑고 1등이나 하자. 1등 선언이요? 아, 좋아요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토큰까지 나왔다. 아, 좋아요. 선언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또 까먹었는데. 대충 할게요. 나 포셔는 이번 판 1등 무조건 하겠습니다. 아, 그래. 나 포셔는 이번 판 1등을 선언합니다. 1등 할 수 있어요. 알렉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합니다. 자, 알렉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fast up을 하면 안 돼요. 이 친구도 그렇고 플러글도 그렇고 얘네들은 fast up을 하면 안 돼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, 잠깐만. 아, 또 지랄이네. 아, 1, 2턴 또 졌잖아. 아, 이거 너무 불쾌해. 이 쓰레기 게임 일단 2턴, 1, 2턴을 삭제해야 돼. 약간 1, 2턴 없어져야 돼. 1, 2턴은 존재하면 안 돼. 뭐 어쩌라는 거야. 누가 토큰 잘 뽑고 누가 걔 그지 같은 놈들 잘 피하냐 싸움이냐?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기분이 나빠서야 되겠습니까? 그냥 2렙부터 시작하자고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조짐의 기운이 느껴진다. 안 돼. 빠른 담게임 각인데. 그러니까 fast up을 하려면 일단 1, 2턴을 안 져야 돼요. 이거 다음 턴도 up할 거거든요, 저. 높은 확률로 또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, 얘도 up해가지고. 아, 잠깐만. 이거 3렙짜리 두 개잖아, 얘는. 아이씨. up을 상대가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상대의 토큰 시작을 못 해가지고. 다 이번 턴은 up을 못해. 이번 턴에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가까이 와서.
눈물이 앞을 가린다. 확률 보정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무리 생각해도. 왜 4렙을 찍었는데 1렙이 나올 확률이 제일 높냐고. 6렙을 찍어도 1렙이 나올 확률이 제일 높아. <laughs> 어떻게 그래. 야, 여기서 부릉이 나왔어야 되는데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딜은 최대로 줄였네. 자, 여기서 인생 역전 갑니다. 인생은 한 방이지. 이칼렉 뽑으면, 아, 잠깐만, 왜 지금 나와?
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나의 왜 결정을 회방을 놓지? 아니야, 나는 상남자. 폭군과 칼렉. Not bad. 야, 이거 비빌 순 있겠다. 불가능하진 않거든요. 데스잉님 업해주세요, 제발. 왜 업을 안 해? 야, 잡밥 만나는데 3레벨 머물고 있어? 근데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이제 한 번만 더 지면 죽는다는 게 문제인데. 약하다, 약하다, 약하다. 세게 안 줘요, 이러면. 이러면 약간 한 개 아니야? 그러니까 한 두어 개 차이 아닌가? 아, 카드가야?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러면 딜을 별로 못 줄이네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3, 3, 3. 야, 이러면 다리한테 한 방에 안 죽는다. 오면은 충분해. 다리한테 한 방이면 안 죽으면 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용을 찾아보죠. 여기서 두 개 사야 되거든요. 이거는 삽시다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한 개만 더. 아, 잠깐만. 빗송이야, 이러면? 자, 일단은 살았어요. 일단은 살았어. 빗송으로 갈 수도 있겠다, 이러면. 질 수는 없을 거야. 쟤가 리븐데어만 아니면 내가 안 진다. <laughs> 리븐데어만 아니면 내가 안 져. 사부도 지금 와선 도움 된다. 아, 저거 근데 표범 아니고 다른 거였으면 더 좋았는데. 저게 만약 표범이 아니고 부릉이나 알이었으면은 좀 든든한데. 오발 뭐 한 거야? 아, 안 낸 거야? 다행이네. 안 낸 건가? 안 낸 거 같은데. 아니면, 아, 그거네. 무릎 뽑은 다음 안 냈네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직 내 조합의 컨셉이 확실히 정해진 게 아니니까 일단 좀 괜찮은 건 사자.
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.
셉니다. 잘 비볐어. 8마나에 2필드면 미친 필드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8턴에 엄청 세긴 해. 오른쪽으로 가자고. 오케이. 켈타스 좋아요. 근데 좀 나가리가 돼야 되는 유닛들이 좀 있어가지고 얘도 좀 쓸모없긴 하거든. 개트럭이다, 개트럭. 다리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결정해야 돼. 빗송으로 쭉 가자. Reroll 할게요, 그냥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하. 지금 넘어가는 과정이라 좀 약해질 타이밍인데 지금 살짝 넘어가는 타이밍이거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하, 이거 사지 말자. 빗송 찾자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둘 중 한 개인데 얘는 2분의 1이고 얘는 3분의 1이니까 <laughs> 얘는 3분의 1이거든. 이렇게. 다음엔 바로 얘예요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뭘로? 존나 약할 것 같다. 폭군은 좀 쓸게요. 어쩔 수 없다. 폭군을 써야겠다. 폭군 빠지면 약해지니까. 얘는 멀록으로 전환한 라팜이라 약할 것 같은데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거포까지 완벽하다. <laughs> 살짝 무섭네. 과연 어떻게 될지. 아, 좋아요. 너무 좋고. 점점 다가간다. 아, 근데 천말 쓰는 것 같은데, 얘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브라는 자리가 없어, 자리가. 이거 페어보자. 아, 뭐가 안 나와주네.
내 방패는 아르거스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
잘 해보자. 좋아. 잡밥이네. 헬타스가 트럭인가? 진짜여서. 이미 끝났네, 한타. 죽여야 되는데. 아, 이거 데스윙 한번 만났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히드라 쓰자.
아, 도움 안 돼, 도움 안 돼, 어차피. 이거 나디나 넣어가지고 첨보 극대화 시켜야 돼. 아, 이제 어차피 국밥 별 의미도 없어요. 아니면 폭군 합쳐가지고 2000멀 뽑거나. 어차피 첨보로 이겨야 되는 그거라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, 나디나 안 나오나. 아, 물은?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뭐 잘 싸워봐야죠. 잘 싸워보자. 꽤 세긴 해. 꽤 세긴 한데 왜 아직, 야, 이게 그렇게 약하진 않아. 아, 나디나 나오면 좀 확실히 센데. 천멀 한 개 더 나오거나 나디나.
이 하수인들을 다 어떻게 데려오냐고요?
그니까 이거 갈아치워버리고
답은 간단합니다. 바로 먹거리죠.
천멀 한 개 더 넣고 나디나 딱 넣으면 깔끔한데. 아유, 감사합니다, 로젠다르님. 족밥이다. 아니, 잡밥이잖아. 괜히 쫄았네. 야, 이거 다 이길 수 있겠다. 얘가 천멀 두 번째 거 찾는 거 아니면. 나 데미지도 세가지고 금방금방 때릴 수 있어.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거든. 나디나 넣으면 확실하거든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뭐가 안 나오네.
이런 천머를 좀 뒤로 보내서. 근데 이거 질 수가 없어요, 근데. 상대가 너무 약하다. 이거는 국밥 냅뒀어도 됐겠다. 국밥이 유임이, 아우야. 아니야, 괜찮아. 이거는, 잠깐만. 야, 이거는 아우, 다행이다. 구도 너무 이뻐. 와, 구도 너무 이쁘다. 톡! 아, 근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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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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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아, 씨. 아하.